Move away from the aircraft immediately.
はい.
ここはどこですか ね?
지금 올려.
지금은 뭐 그냥 한동안 안 마르다가. 자, 지금 혹시 몇 분이나 되셨죠?
모르겠고요. 진짜 X 오래됐어요.
자, 지금 계속 돌고 있고요.
초점 안 잡힐 거야.
오케이. <laughs> 표정이 지금 저희 여행 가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도 <laughs> 어디 <laughs> 저희 저 즐겁게 여행 가고 있는데 <laughs> 지금 표정이 어디 도축장에 끌려가시는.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거야? 왜?
여권 두고 오고 유심 못 찾고.
여권을 두고 나오셨고요.
뭐 보험 잘못 설정돼 있는 거 아니지? 임기민으로 돼 있는 거 아니지?
확인해.
<laughs>
확인해, 확인해.
뭐야? 또 뭐 있어? 왜 자리도 나만 떨어져? 사실 그건 크게 상관없어.
너가 같이 앉아. <laughs> 내가 글로 갈게.
그냥 아니 아니.
가서 좋은 일만 있으려고 그러나 보다.
뭐야, 얼마나 좋은 일이 있으려고?
<laughs>
여전히 활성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이폰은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밥 먹으러 가자.
어, 일단 시키고 하자,
배고파,
시키러 갈까?
시키고.
배고파.
아, 근데 너무 헤비한 거 먹기 싫은데. 케이준 샐러드, 와, 샐러드 만 이천 원?
어, 넘어갔어.
부대찌개. 좋아.
네트워크 연결 중이래.
아니, 롯데몰인데? 롯데몰 여기 아니지 않아?
뭐 때문에 나와.
나가보자, 그럼.
나가자. <laughs> 지금 여기 왜 있어?
어, 나가보자.
그러자.
여러분, 일본어 얼마나 할 줄 알아요?
저요? 저 아리가또밖에 못해요.
저요? 아리가또. 사 년 만에 지금 해외를 가는데 문이 없는.
오빠 사 년 만에 가?
십구 년 이후로?
어, 나, 나 스페인이 마지막이야.
오 년, 오 년?
이야, 진짜 오빠 뽕을 뽑고 와야겠다.
진짜 오래 쉬었다. 나 원래 일 년마다 갔거든, 거의?
하나, 어, 하나, 둘, 셋.
ます。
Move away from the aircraft immediately.
救命衣は座席の下、または横にあります。
A life vest is.
左右に引いて締めます。
Slip the life vest over.
上で前の引き手を強く引いて膨らませます。
무사히 잘 탔습니다.
Inflate the life vest at the door or on the wing by pulling the
정말
무사히, 무사히.
red tabs down.
膨らみが足りない場合は両側の ゴム管
험난, 아, 무사히.
험난하지만 어쨌든 무사히 탔잖아요.
を吹きます。
If you need more
어쨌든, 그쵸. 살아서 탔죠.
座席ポケをご覧ください。
그럼요. 이렇게 빵도 있고요. 네, 먹고 이제 기절할 겁니다.
お手伝いが 必要なお客らせください。
죽었다 살아나면 도착.
その他ご質問があり、室乗務員にお尋ねください。
그치만 삿포로는 안 도착.
<laughs>
너무 귀엽다. 나는 귀엽지 않은데? 예쁜 표정을 다시 지어줄 수 있어 혹시?
아, 너무. 카니니. 안녕.
고고싱.
꽂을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냥 그래요. 맛있어?
밥을 먹어야 돼.
어.
젓가락, 젓가락, 그냥 저 아래.
너무 부풀었어요.
아니야, 근데 내 생각에는
아, 너무 더운걸? 원래 혼주가 없는데요. 너무나도 덥습니다. 지금 반팔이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어, 진짜 여기 <laughs> 진짜 또 가는 건가?
불안증막이야 여기?
티 삼이네. 아, 씨, 또 가야 돼? 아니, 나 그만 움직이고 싶어, 진짜. 아, 나 진짜 한숨 싫어, 이제. 나 그냥 돈 더 내고 직항할게.
안 돼.
지금 환승을 하러 와 있고 연착이 됐습니다. 십오 분인데 삼십 분으로 연착이 돼서 녹차를 한잔 하며 쉬고 있고요.
아니, 십이 중을 해야 돼요.
좋아요.
고소쿠. 고소쿠 케이크.
아, 출처럼? 둘러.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가자.
근데 이거 많이 하면
카메라는 챙겨줄게. 짜잔. 이렇게.
または、後ほど上空で上映いたします。
이러고 갔다고?
삿포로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시마. 근데 오늘 밤에 또 떠나야 하죠.
어디로요?
시레토코요? 들어는 보셨나요? 시레토코. 저는 아직도 그곳이 어떤 곳인지 잘 몰라요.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죠.
검색해보면 곰이 먼저 나옵니다.
곰이 유명하다고 하긴 하더라.
곰이요?
어.
우리 찢어 발김 당해서 죽는 거 아니지? 우리 수화물 찾고 우리 수 뭐지?
수화물 찾고
ターンテーブル C 付近、係員までお知らせください。
우와, 눈 세상이야.
진짜 백만 마리 정도 만들 수 있겠다.
이 오빠 눈오리 가져왔거든요.
이제 나중에 개봉박도 하겠습니다. 지금 귀한
네네네. 오자마자 엄청 추워요. 아까 분명히 엄청 더웠는데 엄청 춥죠? 이렇게까지 잘할 수 있나?
진짜
그 약간 제주도랑 북한 느낌이야.
<laughs>
<laughs> 그때는 너무 더워서 반팔을 입었는데 지금은 손끝이 차지고 있어요, 지금.
거기에 더움이 잊혀졌어요. 거기 얼마나 더웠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화는 기억해요.
기억도 안 나. 어, 화는 기억나.
여기 사백?
배고프다. 쫀득이 먹을래?
어? 어. 그래서
왜 계속 배가 고프지?
아니 여기가
그래? 배고파요. 나연이는 환전을 해갖고
너 요즘 바꿨어?
나 그냥 아무 세븐일레븐 가면 돼.
아.
지금 동네 오빠랑 나연이가 간지 한 삼십 분 돼가는 것 같아요. 삼십 분 넘었어.
찍어.
고생했어.
개 빨리 왔지?
사진 찍자. 존나 빨리 왔다.
어, 엄청 빨리 왔네.
아니 아니 저희 출발해서 지금 한 이 분 만에 왔어요.
와, 미친.
음, 우와.
맛있잖아.
음, 음,
나도.
뭐야?
음.
너무 맛있는데?
미치셨나요?
값어치를 하는 친구야.
얘가 사백삼십이었고 사백사십이잖아.
사백사십이.
그럼 백 원이지.
근데 우리가 이거 충전 안 했죠?
나 이십이야.
네.
네, 저 해야 돼요. 언니도 안.
마시쥬?
냠. 당이 그냥 확 올라 그냥.
맛있다.
오늘 본 텐션에서 제일.
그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아.
몇 시야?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저거 충전할 거 생각하고 그렇게 여유로운 시간이 아니거든요?
Chitose. Watch your step when you get off, especially passengers. The next stop is Chitose.
여기 봐.
너무 맛있다.
お気をつけください。また、走行中やむを得ず急ブレーキを使用。ソロビール庭園へおいでのお客様はお乗り換えです。まもなく恵庭、恵庭です。恵みの島町へ。
이거 잡아. 와, 미쳤는데? 개미친. 미쳤어요? 오빠, 좀만 더.
今日もジェイアール北海道快速エアポートひゃくよんじゅうきゅう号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ただいま信号待ちを行っております。
저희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와.
No. 조심.
그런 도전을 즐겨.
우리 어디 가요?
우리는 토리톤 스시라는 어, 홋카이도에서 가장 유명한 스시집 중 한 군데를 갑니다.
좋습니다. 여기 기본 요금이 육천칠백 그 정도구나.
음,
원래 택시에 비싸.
맞아.
일본 택시.
근데
아니, 난 이게 너무 신기해.
아, 삼겹살 같잖아.
어떻게 이렇게 세워놓냐고.
그 비누 같아.
이게 밤마다 그 제설 차량 사람이 와가지고 쌓아놔. 새벽 한 시부터. 없던? 어, 그거 너무 잘하시더라.
맞아. 다들 그렇게 하더라.
그때마다.
하고.
아니, 여기 겨울왕국이야. 너무 신기해.
미쳤어요. 오. 밥 먹으러 갑니다. 짐을 이렇게 다 들고 가도 되는 거야?
일단 그랬는데 들고 오긴 해야 돼.
오늘 연어도 좋고 참치가 이제 간장절인 게 있고 그냥 참치가 있고 부위별로 달라.
우와.
그래서 먹고 싶은
부위별로 하나씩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음.
부위별로 하나 시킬까요?
아, 그래?
좋아요.
와사비 다들 먹지?
네.
You don't, you don't care about wasabi.
I love wasabi.
Okay.
음.
And then
Give me all the
야.
You want the best one, right?
이빠이 scoops.
이빠이 scoop.
아, 예. 자, 뭐, normal scoop.
어, thank you.
미쳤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따가
いただきます.
야, 우리 초밥 짠 하면 안 돼?
아, 좋아 좋아. 잘 들어야 돼.
잘 들어.
여러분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
자, 스피드. 하나, 둘, 셋.
깜빡.
Try.
いただきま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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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의 미간.
음.
아뜨.
아, 이거 진짜 와, 와사비.
보니까 나도 간장 먹어보고 싶다. 시키자 간장.
아, 간장 두 개 시켰어.
응.
음.
연어 싫어?
빨리 더 시켜줘.
끊기지 않게끔 할게.
많이.
우리 이거 먹으면 돈 얼마 정도 나올까?
인당 이만 오천 원 안 나와.
일단 상관없어.
그게 말이
아무리 배 터지게 먹어도 이만 오만 원.
거짓말.
그게 말이
진짜? 나 진짜 배 터지게 먹는다.
먹어. 진짜 먹어.
책임질 수 있어?
책임질 수 있어.
그 바로?
근데 어차피 같이 책임지는 거잖아. <laughs> two thousand five hundred yen.
이만 오천 원이 안 된다고?
말이 안 되는데?
You're lying.
말이 안 돼.
Trust me. 와,
와, 고등어 너무 좋아.
형도 주문해줬어요.
오빠 무조건 시켜. 진짜 맛있어.
음.
It's a little bit too much.
와, 이렇게 쓸 일 없지.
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안 할 거지.
그럼.
너무 맛있어. 완자 가본다.
잘라.
어, 근데 진짜 두꺼운데?
음.
와. 미쳤어?
음.
What, why is it?
What, what's scallops in Japanese? Scallop?
음.
고등어다.
네.
Then I'll
네 개, 다섯 개?
사십사 개.
Is four the maximum?
어.
적당히, 적당히.
오케이.
Can you do forty-four?
아, 같은.
내가 이 오빠가
사십사 개 이랬는데.
적당히, 적당히 이랬어. 근데 조엘이 forty-four.
영진은 just said like forty-four in Korea.
Oh, oh, you did? Oh, you did.
Uh, she just like fucked up.
Oh.
But as that, as soon as
Fuck up이라고 안 했어.
의역하면 그거긴 해.
아니
맞아, fuck up이긴 해.
그렇지.
이 관계에서는 fuck up이지. 아, 근데 형 그거 바지 봐도 잘 어울리네요.
그치? 그치.
이거 오늘 땀이 절여졌어. 털면 소금 나올걸?
<laughs> 맞아. 오늘 염전이야 여기.
Why?
Because Tokyo.
어. Yesterday we uh, we did all, all night, all night. Uh, we, we didn't sleep.
Oh.
Yeah, no wake up.
Oh, oh, you, oh, you guys didn't sleep.
Yeah.
You guys, uh, you guys stayed up all night.
Yeah, yeah, just all night. Uh, backpack and uh, carrier. Uh, two carrier. Yeah. So, <laughs> and run.
Are, are you the one who forgot your passport?
What?
Ah, <laughs> you're the one who forgot.
모래, 모래가 뭐야? 모래가.
I, Mm.
It's, it's her.
Oh.
Yeah.
자!
What what was what was more important?
이건 뭐야? 아, 초절임.
What was more important than bringing your passport?
헐, 아, 뭐라고 해야 돼?
<laughs>
그냥 just, just forgot.
야, 아까 전에 고등어 먹었을 때 위에 저게 올라가.
You just forgot?
They're, they're, 너가 설명해봐.
I'm not sleep too.
Ah, you didn't sleep.
Yeah.
Stayed up all. Did you forget anything else?
아, you forget uh, eSIM.
Did you bring your phone charger?
Oh yes, 유심.
Oh.
She have to pick up at uh, another station, but uh, uh, she she didn't uh, know that.
Uh, oh, thank you.
So
Oh, does your phone take eSIM? eSIM?
yeah.
짠, cheers.
Cheers.
Thank, thank you for the meal. Thank you for the food.
짠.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서.
너 뭐, 뭐야, 어디가? <laughs> 저기요? 아노! 스이마생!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와, 미쳤어. 와, 미쳤어.
간다.
레고. 아프지 말자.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뭐하냐?
어, 잠깐 차 나오는데? 아, 언니 얼굴에! <laughs> 잠깐만, 저게 뭐야? <laughs> 그거 말. 님들 오늘 샤워 못하는 거 아셔야 돼. 어, 뭐야!
뭐야 여기?
어? 저기요, 죄송한데.
야 잠깐만.
둘이 똑같이 굴러 떨어진 거 알아, 지금? 대학교 다닐 때 오빠가 형이랑
없어.
아, 너무 추워.
아직 한 발 남았다. 그런데 일본이 이제 아이누들을 몰아내고 밀어내가지고 얘들이 땅을 뭐야?
니스가 왜 나와요?
삿포로 진짜 좋잖아.
존나 좋아.
도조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명이 저기 들어가야겠네? 아, 근데 여기 뭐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A セット持ってきますか？
내 스타일이야.
뭐, 어, 됐어.
어딜 껴?
すみません。あ、えっと、えっと、お酒のリストもあります。
오늘 미치고 싶나 봐.
A 세트를 시키면은 크레이프를 줘. B 세트를 시키면은 술을 하나 더 선택할 수 있거든. 다섯에서 열 개의 술을 선택할 수 있어. 해보고 싶었던 거랑 하나씩 내가 좀 시켜놓을게.
좋아.
난 좋아. 뭐든 좋아.
이게 샘플, 샘플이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술을 이렇게 열 개를 올려줄 거야.
음.
거기에서 한 번씩 이렇게 살, 한 스푼만 살짝
어, 귀엽다.
와, 진짜 맛있겠다.
해가지고 살짝만 올려가지고 이렇게 맛보면 되고.
응.
음. 이거에 균형이 잡혀. 그래서 다 위에 다 똑같네. 이렇게 올려놓 올려지거든. 균형이 맞춰가지고 그래서 아이스크림 퍼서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 스푼씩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먹으면 돼. 이렇게 어, 크림, 어, 랩.
올려가지고 크립 쌈이네. 음.
진짜 맛있다.
이, 이거나? 음.
맛있어?
음. 어디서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야.
이렇게 먹는 거 누가 알려줬을까?
맛있다.
내 말. 저거 우리 거야.
코코넛.
코코넛. 이게 기억해? 코코넛 술.
코코넛.
음.
이게 코코넛?
어.
원래 코코넛이랑 바닐라 잘 어울리잖아.
뭐야? 켰는데? 누가 껐지?
<laughs> 누가 껐지?
누구겠어요? 이게 뭐예요? 초콜릿 코코넛 맛있다.
아, 이게 코코넛.
그냥 초코 아이스크림 됨.
벨로타스.
맞아.
그치? 그 꼬냑 먹고 이거 먹고 하니까 다른 건 맛이 안 느껴지는데 제가 이상한 건가요?
섞어 저도 그래요.
꼬냑 너무 맛있어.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초코 아이스크림이지?
역시.
아, 맛있다.
한번 찍을게요. 여기 보세요.
닮았는데?
아니 너무 귀여워.
역시 여기는 나이가 많을수록 오히려 점점 점 더. 그리고 나는 아쉬우면 일단 여기서 먼저 찍자. 김 누나.
아니 저거 진짜로.
아니 눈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이거 봐, 눈이 어떻게 생겼지?
도박이야 이거. 아, 위스키. 아니 눈이 눈썹에 붙어.
우리 이걸로 현장 하이볼.
아 좋아.
하이볼. 하이볼 진짜 잘 타.
진짜? 좋아. 좋아. 왕따. 안녕상 혼자 뭐해.
여보세요.
근데 나도.
When you visit me from the past, my hair stands up like blades of grass. Oh, won't you go away? You haunt me night and day. I found quiet when I got home and felt okay just being alone. 'Cause the trees were sound asleep and dreams were mine to keep.
우와, 근데 진짜 예쁘다.
한 입 먹고 버렸거든.
언박싱 옥수수차.
근데 이거
옥수수.
어, 오늘
옥수수차. And 옥수수차.
어, 나
현성이의 우유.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네.
아, 오늘 아이스크림 몇 개 먹는 거야?
제가 이거 보고 인스타에서 보고 너무 먹어보고 싶어.
이거 진짜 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우, 정말 손 시려워요?
근데 자야지.
안 돼. 그거 진짜.
아, 빨리 이거 먹고 싶다.
아,
여기 너무 공백이 크지 않아?
그런 건 신경 안 써.
그 흑수저 유튜버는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일단 하늘을 해놓고.
음, 아까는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있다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럼 한 번 더 세워. 또 내려가? 그럼 그대로 그냥 붕. <laughs> 어떡해, 이게 안 돼.
아, 진짜.
우리 들어가? 너 아니야. 이거 찍어. 짜잔. 출발합니다. 내리면 아침 일곱 시, 일곱 시 예정이에요. 굿나잇.